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Wow, Jesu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은 어 바로 거체와의 충돌팩 어 바로 제가 지금 들어오자마자 지금 녹화를 킨 상태거든요. 바로 전투창에 보이시죠? 지금 거체와의 충돌팩을 바로 들어왔는데 익룡 세 마리가 바로 등장했습니다. 네, 프테로다우스트로 거체와의 충돌팩 보상이 다이노프테루스인가 그럴 거예요. 익룡인데 그래서 이렇게 익룡이 나오나봐요. 제가 또 이때를 대비해서 어파토사우루스 삼십 렙 찍어놓지 않아서 메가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두 마리만 가도 이길 것 같아요. 일단 십이 천이긴 한데 쟤네가 와, 근데 세긴 세다. 더럽게 세다. 아, 스테고케라톱스까지 데려왔어야 됐나? 이십 이십 스다. 그러면 나는 삼십으로 그냥 바... 어? 삼십으로 그냥 죽이고. 아까 전에 그 다, 첫, 첫 번째 그 익룡이 제일 센 익룡이었으니까 이십. 와, 이거 또 이십오? 와, 정신 못 차리고 또 이십오네. 어, 죽음 세열. 그치. 그래서 프테로 다우스트로 제일 약한 애죠? 그래서 얘가 최소 삼십? 아, 십오네. 어파토가 잡았고, 내가 여기서 지금 올공을 가면 안 돼요. 사방 한번 해주고. 음. 사공? 그렇지! 아, 완벽했고. 아, 무지하게 어려울 겁니다. 이번에 거처의 충돌팩 이거. 그치? 물어봐라! 물어! 물어! 어. 됐습니다. 일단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바로 또 연이어서 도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치? 바로 이렇게 열렸죠. 거처의 충돌이 또. 바로 두 번째 어파토 프테로닥틸로스 타니콜라그레우스 무지막지하게 나옵니다. 일단 무조건 탱커는 필수입니다. 탱커 필수고요. 어, 그 다음에 오스타포 살리고 트로오돈 가자! 와, 어파토사우루스 만렙이다. 그래봐야 나랑 뭐 이백에서 이천 차이나밖에 안 나네. 어, 뭐 충분하네. 스택 쫙짝짝짝 스택 올려주고. 근데 교체하지 않을까요? 교체를 안 하네. 아, 근데 체력 칠천은 좀 부담스럽긴 한데 교체를 안 하네. 삼십. 네가 여기서 삼십으로 오면은 내가 사 스택 사십을 가지. 어. 오백에 사십이면 좀 아프다. 어, 삼천 딜이다. 음. 아니, 육십공룡을 근데 안 꺼내네. 와, 이걸 잡아내네. 사십으로. 좋아요. 아, 이거 에반데.
이 스택 올리고 잡아내고, 나 다음은 푸테. 와, 이천오백 딜. 한 대 맞아도 이천오백 달아. 안돼, 제발 사십. 그래, 일단 사십 오세요. 와, 이거 사십도 알아버리네. 아, 사십도 알아버린다고? 오케이, 오방 일 스택. 오케이! 나 사십 왔다. 아, 이거 이 스택 올렸으면 더 완벽하게 잡았는데. 일단 일 스택 올려놓고 잡아내고 타리콜라. 와, 오천 딜. 괜찮아, 괜찮아. 트로, 트로오더 십이 차, 뭐 십밖에 안 들어오는 거 목미? 정신 나간 거미? 뭐야? 야, 뭐야, 오스타프 몰라? 오스타프 누군지 모르는 거야? 으아! 아니, 사공화도 못 잡았나? 아니, 잡을 수 있었을 텐데. 나이스! 뭐야, 아무튼 개꿀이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Wow, Jesus. 이거 한 번이라도 이거 도전 꼬꾸라지면은 진짜 손해 막심합니다. 저 지금 캐시도 얼마 없기 때문에 이거 설계 잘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인도랍토르까지는 안 데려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느낌이. 네, 트로오돈 살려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건 진짜 도, 진짜 이거는 내 그냥 설계입니다. 설계. 예. 일단 아크로칸토 일단 일 방 올리고, 내가 이제 이십 오면 오케이. 어, 이 스택 올리고, 아, 이 방 하고, 아, 자꾸 스택이래. 나이스. 그리고 여기서 또 삼 방 하고, 오케이. 여기서 이제 사 스택. 사 스택 딱 올려. 여기서 얘가 이제 사십으로 옵니다. 어, 사십도 안 온다. 이러면 사 방 사십? 아, 막히긴 했는데 괜찮아요. 어쨌든 아크로칸토가 죽어야 되기 때문에. 아, 아크로칸토는 나, 나 좀 말을 계속 실수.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내가 바라던 바연. 어, 이렇게 되면 일단 아크로칸토 두 방에 끝내고요. 두 방에 끝내고, 예, 삼 방 삼 스택. 그렇지. 인도랍토르까지 갈 필요도 없어. 마지막 결국 스틱이 몰로코기 때문에. 와, 프레저스커스 만렙이 거의 오스타프 삼 tier구나. 삼 tier보다 체력이 낫네. 오케이, 여기서 얘가 안 왔죠?
오공. 아, 뭐야! 와! 사방을 했구나. 야, 이러면 뭐, 아, 이거 좀 에반데. 어, 일단 사공 와주긴 와주는데, 아, 이거 많이 꼬였다. 여기서 히트로 오더니, 아, 사방을 했어. 아, 이건, 와, 이거는 좀 예상치 못했다. 그래서 스티기 몰로크가 사공을 와주면 진짜 thank you. 아, 역시나 안 오고요. 사방 올리고, 여기서 이제 스티기, 스티기 몰로크가 사공? 아, 안 오네. 그래서 나도 스택 하나 올려주고, 사공? 그렇지! 아, 겨우 깨. 와, 이거 좀 실수 있었는데, 어, 다행입니다. 와, 진짜 뭐 거의 웬만한 토, 진짜 상위권 공룡들만 나오니까 나이스! 잡아주고요. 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나에게는 어, 파토사우루스만 있으면 돼요. 이번에 인도랍토르 한번 출격하자. 자, 프레소스쿠스. 어, 스택 올리고, 아마 교체할 거예요, 타니콜라그레우스로. 네, 타니콜라그레우스로 교체하고, 뭐 그래도 체력 얼마 낮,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 스택 일, 이 스택 일 방 해주고, 그러니까 사 스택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 스택 올리는 게, 오케이. 사 스택 일 방. 오케이, 사 스택 올렸고, 사 스택 사공. 아이고. 근데 확실히 요번에 이 거처의 충돌 이 도전에서 느낀 건데, 이번 도전에 애들이 방어를 굉장히 과감하게 하네요. 막 사공씩, 막 사방씩 올리고 사 스택 막 쌓진 않지만은 방어는 확실하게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애들이. 그리고 제가 지금 멘탈이 나갔나? 왜 이렇게 말이 꼬이지? 이 방으로 잡고, 네. 아, 자꾸 또 이 방으로 잡는데 이 공으로 잡고. 와, 푸테로 다우스트로 한 방이야, 인도랍토르한테. 사공오시죠? 그치. 아유, 이 판도 무난하게 깼네요. 어. 일공 올리고 삼 스택 한 방! 어. 뭐 니가 삼십 렙이면 뭐해? 인도랍토르 십 렙에 한 방인데. 어? 어? 우에로사우루스. 와, 진짜 오천, 사천, 막 체력 칠천 이러면은 저걸 언제 다 깨부수냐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확실히 제공력이 강해지니까 막 저런 공룡들도 이제 막 두 방, 막 세 방에 픽픽 쓰러지니까 어, 아주 좋습니다. 인도랍토르.
오케이! 시그니처 공격. 우에로사우루스도 덮쳐버렸고요. 마지막 도전입니다. 마스토돈, 타니콜라그레우스, 에올람비아 주전급으로 가야겠지요. 인도랍토르 살리고 오스타포도 살려. 어, 캐시 다 써버려 그냥. 가자! 야, 나도 이제 주전 어디서 꿀리지 않아. 어, 주전 어디서 꿀리지 않아. 마스토돈스 이공. 어, 타니콜라로 교체를 한다라. 어, 뭐, 뭐, 뭐 끝났는데. 야, 그냥 공격 와라, 그냥. 어, 공격 와. 이제 공격 들어가면 바로 다음번에 사공 올 거예요. 아, 삼공 올 거예요, 삼공. 뭐, 이 아저씨 삼 스택밖에 안 됐네? 어, 안 오네? 삼 방 했니? 진짜 방어 확실하게 하는구나. 빨리 오세요. 왜 이렇게 안 와? 왜 그래? 뭐 스택 쌓는 거야? 야, 사방을 그냥. 빨리 공격 오세요. 공격 계속 제가 가잖아요. 어파터가 오히려 공격을 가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왜 이러지? 어, 뭐지? 이거 무한 반복인가? 이 버그 걸렸나? 어, 왜 이럴까? 왜 이러지? 이게 왜 이래? 어, 왜 공격을 안 와요? 어, 어, 왜 이러지? 어? 뭐야, 이거 버그인가 봐. 오스타포로 바꾸고. 뭐야? 아, 이걸 들어와? 아니, 뭐야? 야, 초시계도 안 들어오고. 어, 나이스! 어, 희한하게 하시네, 이분. 어, 잡고. 나가 떨어지시고요. 어, 짜증나게 하고 있어. 음. 이겼네, 이거. 사공? 삼공. 여유롭게 해도 되겠네. 이거 한 마리도 안 죽고 끝, 끝내겠는데? 아, 얘는 죽겠다. 오스타포는 죽겠다. 나이스. 에올람비아. 와, 머리 멋있다.
삼십. 아, 오스타포. 아, 진짜 수고했어, 오스타포야. 너는 최고였어. 음, 에올람비아. 에올람비아야, 어파토사우루스의 오공을 받아라! 어, 사공이네? 에이! 야! 어, 임마 삼 tier야. 인도랍토를 안 써도 이겨. 오케이, 스테이지 완료. 다이노프테루스. 역시나 cash는 주지 않고요. 아, 다이노프테루스 나왔습니다. 와, 포인트 대박이고. 이제 상점에서 다이노프테루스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올해도 이번 달에 나온 거처의 충돌팩을 한번 깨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어떻게 깨시는지 아시죠? 이제 점점 토너먼트 공룡들을 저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생산할 수 있게끔 이제 루디아에서 풀고 있기는 한데, 정말 인기 있는 상위 공룡들, 뭐 이제 사기혼종을 만드는 재료들은 아직까지 풀고 있지 않습니다. 트로오돈을 제외하고는 그 뒤로 잘목세스, 다이노프테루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다음에 어떤 공룡이 나올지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제 호-, 개인적으로는 이제 좀 사기혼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 같은 토너먼트 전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 메갈로사우루스를 뭐 풀어준다던가, 뭐 파키리노라던가, 뭐 그래야 진짜 이제 사기혼종을 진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 좀 그런 아량을 좀 베풀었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저는 이제 레벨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공룡이 나오는 팩들은 정말로 난이도가 극상입니다. 극상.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캐-, 아, 어파토사우루스가 이제 많이 레벨이 높아가지고 좀 탱커를 잘 세워서 했는데, 음, 괜찮았습니다. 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올게요. 여러분들 바이바이.